많이 죽었죠. 그래서 지금도 무덤을 파다가 아기가 골반에 걸려서 죽은 산모 시신이 나와요. 저도 조선시대 태어났으면 죽지 않았을까? <laughs> 분만하다가 죽지 않았을까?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박수경입니다. 오늘은 제왕절개와 자연분만에 대한 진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병원에 오실 때 분만 방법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출산을 겪어보면서 현실과 또 찾아본 것과는 좀 많이 차이가 있음을 몸소 느껴서 거기에 대한 정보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출산을 위해서 분만병원을 다니다 보면 대기 시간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주치의하고도 출산이나 이제 분만 방법에 대해서 길게 얘기할 시간이 많이 부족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의사들과 충분히 얘기할 수가 없는 여러 가지 진실에 대해서 그리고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연분만과 제왕절개입니다.
원장님, 혹시 자연분만은 무엇이고 제왕절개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연분만은 정상인 거고 그 외에 병적은 아니지만 정상분만을 할 수가 없는 경우에 수술적 방법이 제왕절개입니다. 제왕절개는 수술 부위가 여기 팬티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10cm 내외. 복벽을 절개하고 그 다음에 자궁을 절개하고.
자궁까지 절개해요?
그렇죠. 여기 자궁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 안에 이제 아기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겠죠. 손을 넣어서 아기 머리를 꺼내서 아기를 꺼내는 수술이에요.
아, 손을 넣어서 꺼내는 거군요.
네, 만약에 손이 안 들어가면 vacuum이라고 이제 머리에 대고서는 뽑아내는 기계도 있지만, 네네, 대부분은 복벽을 절개하고 자궁 근육을 절개하고 그다음에 아기 머리를 꺼내는 수술이죠.
진공청소기처럼. 원장님, 그러면 분만 방법이 자연분만이 있고 제왕절개가 있잖아요.
네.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자연분만의 장점을 얘기하면요, 거의 24시간, 늦어도 48시간 안에 이제 회복이 된다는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수술에 비해서 아무래도 감염 확률이 낮아지는 장점이 있고, 출혈도 제왕절개에 비해서 3분의 1밖에는 안 됩니다. 아기가 이제 산도를 통해서 나오면서 아기가 얻게 되는 면역력, 진통을 겪으면서 진통에 대한 통증이 유방 쪽에 영향을 줘서 모유 성분이 변한다는 논문이 있어요. 그래서 아기 면역력을 올릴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통증입니다.
그런데 원장님, 요새 무통주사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게 100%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안 아픈가요, 맞으면?
90% 이상 다 잘 듣고요. 산모 중에서 자기 생리통보다 안 아팠다고 하신 분도 있어요. 분만 자체가 내 생리통보다 안 아팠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아기가 나오는 것도 잘 몰랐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통증이 없는 게 완전히 좋은 건 아니에요. 힘을 줄 때 줘야 되는데 힘을 좀 잘 못 주게 되는 그런 단점도 있어요. 그리고 회음부 손상은 아기가 이제 밀고 내려오면서 골반 저 근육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게 많이 처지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열상이 생겨요. 대표적으로 이제 요도 열상, 그 다음에 항문 열상. 그래서 요실금도 70% 이상 증가한다. 그 다음에 항문 쪽을 찢고 나오면 급속분만이라든가 아기 머리가 큰 거대아라든가 그럴 때 이제 항문 쪽을 찢고 나오는 경우에는 변실금도 생길 수 있고, 거기에 이제 다시 리페어하는 그런 시술이 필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응급제왕절개술 확률이 좀 있죠.
이건 뭔가요?
이거는 시도를 하다가 진행이 안 되는 경우에요. 아기의 심박수가 떨어지거나 골반에 걸려서 내려오지 않거나 회전을 안 하거나 그런 경우에 이제 응급제왕절개술을 하게 되죠. 정상 분만이 용이하지 않을 경우, 네네.
원장님, 그러면 제왕절개의 장점과 단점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왕절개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인데 계획된 분만이라는 겁니다. 시간도 다 맞추고 좀 상황이 안 좋을 경우에 소아과랑 내과, 외과, 그 다음에 산부인과 자체 마취과랑 다 계획을 해서 정해진 시간에 분만을 하는 거라 굉장히 안정성도 있고 스케줄 맞추는 것도 예를 들면 남편분 휴가 맞추는 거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용이한 거죠. 그 다음에 회음부 손상도 적어서 자연분만에 비해서 요도라든가 직장 쪽 손상이 70% 이상 줄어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흉터 생기죠. 켈로이드라고 지렁이 한 마리 있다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그런 흉터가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감염의 확률이 자연분만보다는 올라갑니다. 출혈도 자연분만보다는 3배 이상 높고요. 그 다음에 복강내 유착이라고 하죠. 자궁하고 그 안에 이제 복강내 장도 있고 요 앞에 이제 제일 중요한 방광이 있거든요. 방광, 복강내 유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워낙 이제 산부인과 외과 선생님들 손이 빨라가지고 유착이 생길 확률은 굉장히 적긴 해요. 근데 이제 한 번 제왕절개 하면 두 번, 세 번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방광하고 자궁내 유착이 좀 많이 있습니다.
원장님, 흉터 같은 경우는 평생 가는 건가요? 아니면 없앨 수가 있나요?
이건 평생 가죠. 흉터를 줄이기 위한 방법은 붙이는 것도 있고 시트도 있고 연고도 있는데 6개월 이상 매일 발라야 돼요.
좀 옅어지는.
그게 흉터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흉터에 대해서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산모가 이제 연예인분이 오셨어요. 둘째, 자기는 연예인이고 둘째 낳고 이제 안 낳을 거니까 제왕절개하고 성형외과 팀을 불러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외래에서 성형외과랑 다 이해가 됐어요. 분만 끝내고 자궁을 닫고 나오면 복강까지 복막까지 다 닫으면 그 후에 와서 처치를 해달라. 수술이 원래 1시간 안에 다 끝나거든요. 근데 성형외과 와서 피부까지 닫으니까 한 1시간, 2시간이 더 걸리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분이 나중에 외래 와서 자기 성형외과에서 괜히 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성형외과에서 얼마나 잘 꼬맸겠냐 그랬더니 흉터가 더 커졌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켈로이드성이었는지 산부인과에서는 워낙 빨리 닫으니까 그 첫째 때 좀 흉터가 적었었는지 첫째 때보다 흉터가 더 생겼다면서 막 불만을 하시더라고요. 그분에 한해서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흉터를 최소화하고자 했던 그 여배우의 노력이 <laughs> 기억이 나서.
이게 흉터의 자국이 사람의 특성마다 좀 다른가요?
다르죠. 켈로이드성 성질을 갖고 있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더 많이 생기죠.
피부과 쪽에서 흉터 치료까지 병행하면 훨씬 좋지 않아요?
네. 켈로이드가 생기면 외과적으로 제거하는 게 가장 좋아요. 제거하고 다시 잘 붙이는. 그래서 둘째 이제 제왕절개 할 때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냅니다. 이 켈로이드 생긴 거를 이렇게 잘라내고 다시 붙여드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관리를 잘 하도록 말씀드리고.
원장님, 그러면 자연분만과 제왕절개가 이렇게 장단점이 각각 있잖아요.
네네.
그럼 원장님은 어떤 걸 하셨어요?
저는 제왕절개 했습니다. 제왕절개 2번.
지금 들어보니까 자연분만이 더 장점이 많은데 왜 제왕절개를 하셨나요?
<laughs> 네. 네네.
산부인과 의사라면은 분만을 내가 겪어봐야겠다 이런 사명감 같은 게 있어요. 무조건 이제 자연분만에 들어갔죠. 근데 이제 진통이 안 걸려가지고 유도분만을 했는데 첫애가 진통이 시작되자마자 바로 심박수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연속해서 심박수가 떨어지고 회복이 안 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응급제왕절개술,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응급제왕절개의 20% 여기에 해당이 돼가지고 제왕절개를 한 케이스입니다.
원장님은 그럼 이런 단점들이 좀 어떠셨어요? 직접 체감해 보셨으니까.
저는 근데 조금 나중에 생각했을 때 감사했어요. 제가 정상분만을 받을 때도 되게 존경했거든요. 산모들을. 아, 진짜 존경스럽다. 나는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했는데 자기가 아니게 아기가 힘들어하니까 제왕절개를 했지만 조금 감사했어요. <laughs> 그 상황에.
왜요?
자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불행 중 다행인지 또 제왕절개도 척추 마취를 하려고 그랬더니 척추 디스크도 있고 그 척추 간격이 좁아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카테터가. 그래서 이제 전신 마취까지 해서 나 같은 경우에는 무통 마취도 못했겠구나. 잘 됐다. 그랬지.
그럼 아예 통증이 없으셨겠네요.
그죠. 자연분만은 초반에 아프고 끝! 제왕절개는 수술하고 나서부터 이제 아파요.
원장님 어떠셨어요?
저는 얘기를 할 때 그래요. 상처 그 수술 부위에 누가 칼을 이렇게 대고 있는 것 같았다. 너무 아팠어요. 근데 또 다행인 게 저 때랑 틀리게 그 이 부위 있죠. 이 부위도 아프지 말라고 마취를 해주는 기계가 나왔어요.
많이 좋아졌네요.
많이 좋아졌죠.
이제 그러면 자연분만이랑 제왕절개가 되게 장단점이 많은데 원장님도 제왕절개를 하셨고 그러면 어떤 분들이 제왕절개를 하셔야 될까요?
네네네. 자연분만을 못하는 사람이 제왕절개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주치의를 만나서 저 제왕절개 할래요. 그게 아니에요.
선택이 불가능해요.
불가능하죠. 안전한 분만을 위한 태아와 산모의 상태를 보고 주치의가 결정하는 거예요. 정상분만 합시다. 제왕절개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왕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자연분만을 하는 거죠. 제왕절개를 하는 경우는 산모의 이유가 있고, 그 다음에 산모가 가지고 있는 자궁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 아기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모가 이제 힘을 주면 안 된다든가 통증을 견디면 안 된다든가 기저질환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이런 거 있죠. 일부 심장질환도 이제 마일드한 거는 자연분만 하게 되고, 자연분만을 견딜 수 없는 그런 통증이라든가 그런 게 과부하되면 안 되는 일부 심장질환이라든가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암 환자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궁 쪽의 문제는 전에 제왕절개를 한 경우, 이럴 때 제왕절개가 되냐면 그 수술 부위가 터져요. 힘을 주다가 자궁이 수축을 하면서 터질 수 있기 때문에, 터지면은 산모랑 아기랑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원장님 그러면 첫째 때 제왕절개를 하신 분은 둘째 때 제왕절개 못
네. 제왕절개 해야 되는 거야. 전 제왕절개를 한 사람이 제왕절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무조건?
무조건은 아니고 또 브이백이라고 제왕절개를 하고 첫애를 둘째를 정상분만 하는 경우를 브이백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몇몇 대가 교수님들이 계세요. 분만병원이 있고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의 산부인과 선생님들은 이렇게 추천하지는 않으세요. 요거를 이렇게 더블 세팅한다 해서 정상분만 세팅을 하고 그 옆에 이제 바로 수술 준비도 더블 세팅을 해서 응급상황일 때 바로 제왕절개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분만 중에 터지거나 그러면은 애기랑 산모랑 너무 급속하게 위험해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추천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 꼭 원하시는 분들은 V백 잘 하시는 분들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근종 수술하신 분들 이제 자궁에 흉터가 생길 거 아니에요. 이런 경우도 전 제왕절개 한 것처럼 분만 중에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근종 수술을 하신 분들도 제왕절개하는 적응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애기 문제를 보면은 아기가 너무 거대야, 4kg 이상 막 4.5kg 되거나 쌍태아 및 다태아, 세 쌍둥이 뭐 네 쌍둥이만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자연분만 하다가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도 제왕절개를 추천하게 되고요. 여기 자궁의 문제에서 전치태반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런 경우에도 제왕절개를 하게 되고, 둔위라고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기가 거꾸로 있다. 네, 둔위.
원래는 어떻게 있어야 돼요?
머리가 여기 아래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머리가 여기 위에 있는 경우예요. 둔위가 이게 엉덩이 둔자예요. 엉덩이가 이렇게 있을 때 분만이 안 되죠. 나올 수는 있는데 아기 머리가 걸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다음에 다른 뭐 역이라기도 하는데 아기 위치가 안 좋을 때도 제왕절개 적응증이 됩니다.
그럼 옛날 사람들은 제왕절개를 못했을 때 굶이면은 다 죽었겠네요?
네. 많이 죽었죠. 그래서 지금도 무덤을 파다가 아기가 골반에 걸려서 죽은 산모 시신이 나와요. 저도 조선시대 태어났으면 죽지 않았을까? <laughs> 분만하다가 죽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산모 나이가 많은 경우에도 제왕절개를 하는 경우가 있다는데 노산과는 관련이 없나요?
노산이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노산. 노산의 기준이 몇 세일까요?
35세?
<laughs> 네, 맞아요. 35세 이상 임신일 때 임신성 고혈압, 임신성 당뇨, 전치태반, 태반 조기박리, 감염, 출혈의 위험도가 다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또 하나가 또 문제인 게 35세 이상인 분들이 임신했을 때 이런 게 좀 많이 증가하는데, 임신했을 때를 제외하고 임신 전에도 이제 성인성 뭐 고혈압, 당뇨, 기저질환이 생기고, 제일 문제인 것도 또 비만이에요. 나이가 이제 들수록 비만해지는 것도 굉장히 위험도가 올라가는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모산일 때는 제왕절개.
제왕절개의 적응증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둘째, 셋째를 낳는다는 전제하에 뭐가 나을까요?
네. 네네. 정상분만도 괜찮고요. 제왕절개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좀 정보가 있는데, 원장님 제왕절개 3번 이상 하면 안 된다면서요. 산모가 위험해진다면서요. 그러는데 할 수는 있어요. 4번, 5번 다 할 수 있는데, 3번 정도 하게 되면은 복막하고 자궁하고 딱 붙어가지고 한 번, 두 번 딱 칼이 들어가면 바로 이제 아기가 나와요. 유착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그런 거 외에는 횟수 제한은 없어요. 근데 추천드리기는 3번 이상은 이제 하지 말아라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뭐 과학적으로는 불가능하진 않다.
그럼 자연분만을 하시는 분들은 계속 자연분만하고 제왕절개 하시는 분들은 계속 제왕절개를 하고, 아니면 자연분만을 하시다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제왕절개로 바꾸고 뭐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자연분만 했어요, 첫째 때. 근데 둘째 때, 첫째 때 없던 무슨 임신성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라든가 아니면 아기가 여기로 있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제왕절개 할 수 있죠.
네네.
그래서 둘 다 경험한 분도 꽤 많아요.
원장님이 추천하시기에 그냥 의학적으로 산부인과 의사로서 보셨을 때 나라면은 이걸 1순위로 두겠다라는 분만 방법이 있으실까요?
네. 네. 산부인과 의사라면 자연분만이죠.
<laughs> 자연분만인데 진짜 의지가 굳으신 분들은 통증 조절도 다 거절하세요. 자기는 순수하게 그냥 분만하겠다, 통증 다 참고 하겠다. 자연분만을 가장 추천드리고 어쩔 수가 없는 경우에는 제왕절개를 해야죠. 근데 어떤 경우도 봤냐면 산모분이 굉장히 젊고 제왕절개를 할 적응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자기는 자신이 없다, 자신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도 이제 산부인과 의사라면 자신감을 줘야 되잖아요. 할 수 있다. 그리고 자연적으로 후반기에 가면 자신감이 생겨요. 나는 애기 잘 낳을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생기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그런 게 안 생기는 분이었어요. 조그만 통증도 못 참아 하시는 분. 그런데 분만 때가 됐어요. 딱 통증을 한번 느끼고 이 산모분이 패닉에 빠진 거예요. 숨을 못 쉬는 거예요. 패닉에 빠져가지고 본인이. 그래가지고 응급제왕절개 한 적도 있어요. 막 소리 지르고 순응이 안 되는 거예요. 못 견디는 거예요. 그 상황을. 패닉에 빠져가지고 응급제왕절개 한 경우도 있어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가장 중요한 건 산모와 아기의 건강입니다. 자연분만이든 제왕절개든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하시고 분만 방법에 대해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제왕절개를 했어, 아기한테 뭐 나쁜 영향을 줄 거야, 이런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정상분만보다 더 안전한 제왕절개가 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죄책감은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박수경이었습니다.